안녕하십니까. 명품변호사티비의 조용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어, 상속법 중에 아, 유류분에 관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유류분 할 때 그 우리가 유류분 산정의 기초재산으로 잡는 거에 어, 생명보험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어떤 이제 분 아버님께서 이제 그 살아 계시는 동안에 예, 그 아들을 아껴서 주로 이제 상속해서 아들한테 좀 많이 가고 뭐 다른 그 여자 상속인들한테는 많이 안 가는 경우가 현실에서 많은데요. 이미 아들한테 많은 그전에도 재산을 줬고, 근데 이 나중에 이 보험 그 아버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그 아버님의 그 보험 계약을 확인해 보니까 생명보험을 가입하고 있었던 거죠. 생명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피상속 아버님이 돌아가시면 거기서 나오는 보험금을 받는 사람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이 받을 수는 없잖아요. 돌아가신 이후니까. 그래서 그거를 보험 수익자라고 하는데, 보험 수익자를 또 재산을 많이 받은 아들로 지정해 놓는 거예요. 근데 생명보험금이 그 좀 금액이 좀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일억이다, 이억이다 뭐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어서, 그러면 어, 요 생명보험금을 유류분 청구할 때 어, 대상으로 삼을 수 있느냐, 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그 우리나라 대법원 판결에 의하면 이천일 다 육오칠칠오 판결에서 보게 되면 일단 그 이 생명보험은 보험계약이란 말이에요. 보험계약은 보험계약자가 있고 그 다음에 보험 수익자가 있어요. 계약자는 아버지고 수익자는 그 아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보험을 어, 받는 사람은 수익자인데, 이 사람이 이 보험사로부터 받는 그거를 보험 청구권이라고 해요. 근데 이 보험 청구권은 상속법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 보험 계약에 의해서 나오기 때문에 이거로 자기가 청구권 행사에서 자기 권리예요. 아, 아들의. 그래서 이거는 상속인의 고유재산이기 때문에 상속재산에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우리나라 이제 대법원 판례인 거죠. 그래서 어 그게 이제 그 뭐 생명보험도 그렇고, 아무튼 돌아가시는 걸 사망을 조건으로 해가지고서 생기는 것들은 다 아, 수익자의 고유한 자기의 권리로서 어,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유류분 대상에 어, 넣을 수 없는 것이 원칙이에요. 근데 어, 이런 이제 보험금이 뭐 일억, 이억 이렇게 큰 금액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전에 또 재산을 많이 받은 사람인데 요거는 유류분 대상에서 뺀다면 아무래도 어, 다른 상속인의 경우에 어, 그 자기가 받을 권리를 어쨌든 뺏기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 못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근데 요 보험계약의 이런 구조는 어, 우리 민법상의 사인증여랑 비슷해요. 사인증여는 피상속인이 어, 돌아가시는 거를 조건으로 돌아가실 때 어떤 재산을 주겠다라고 이 상속인하고 계약을 하는 거와 계약을 하는 것이 사인증여거든요. 근데 사인증여나 이 보험계약상의 구조나 사실은 뭐 다를 게 없죠. 근데 사인증여인 경우에는 이 증여받은 거를 유류분 대상에 넣었는데, 이 보험계약인 경우에는 이 판례 때문에 그리고 보험계약의 구조 때문에 넣지 못하면 실질은 같은데 다르게 지금 어, 다르게 이제 처리가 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일본에서는 판례로 이렇게 받는 생명보험금을 특별수익에 준해서 판단해 가지고 요거를 유류분 대상에 이제 포함시키는 것이 되는데, 우리나라는 아직 어, 이 생명보험금이 유류분의 산정이 기초재산이 되느냐에 대한 대법원 판례는 아직 나온 건 없는데 고등법원에서는 인정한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이게 어, 이 보험 수익금 받는 게 사인증여랑 실질적으로 구조가 똑같고, 그 다음에 이미 재산을 많이 받은 사람이 또 이런 식으로 해서 받는 거를 제외해 줄 필요가 별로 없고, 그 다음에 다른 공동상속인의 어떤 생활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생명보험금도 어, 유류분 대, 산정 대상에 포함을 시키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직 판례가 없지만 앞으로는 판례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실무에서도 충분히 주장 가능하고 인정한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생명보험이 있는 경우에도 유류분 산정의 대, 산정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생명보험금도 유류분 대상이 되느냐 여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